1부에서 15부까지는 12부 제외하고 재질별 분류체계 가공도가 중요하고, 다음에 12부 포함해서 16부, 21부까지는 기능 용도별 분류체계 부품에 관한 분류 규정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죠. 부품은 어떻게 분류하느냐. 뭐 강의 중에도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첫 번째는 뭐였냐? 통직일에 따라 분류하는 방법이죠. 통직일에 따라 분류한다는 내용은 주규정에 따라 분류하든가 또는 호의 용어, 즉 물품명에 따라 분류하든가 어떤 부품이라 할지라도 전용 주로 설계 제작되었다 하더라도 일단은 주규정과 호의 용어에 따라 분류하면 됩니다. 이게 바로 통칙일이죠. 그런데 주규정은 주로 제외 품목에서 그 구분 한계를 좀 보여주고 있는 것들이 많고, 즉 부품은 여기서 제한다 라는 그런 내용들이겠죠. 어떤 기계의 부품이라든가 특정 물품은 제외한다. 두 번째 호의 용어는요. 여기는 물품명으로 특별하게 계기가 돼 있다. 그런 것들은 다 거기에 분류하면 되고, 두 번째는 뭐였죠? 1번을 적용할 수 없다면 두 번째 2번을 적용하는데 이거였죠. 전용 주로 사용하는, 전용 주로 사용되는 부품이라면, 지금 부품에 관한 분류 방법이죠. 전용 주로 사용되는 부품이라면 분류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는 독립된 사단위호가 있거나, 독립된 사단위 호가 있거나, 이런 것들이 뭐죠? 여기는 물품명이 따로 없죠. 따로 없고 뭐뭐의 부품이라고 호의 용어에 표시가 되어 있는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66031이든가, 예, 지금 보고 좀 이따 볼 66031이든가 또는 기계로 가자면은 네, 뭐 특히 이제 그 저쪽 전용 부품 세 번이 분류되는 곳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뭐 항공기라면 88031이라든가 자동차라면 8708이라든가 또는 자전거라면 8713 뭐 이런 호들이 다 그런 것들이고, 또 하나는 완성품과 같은 호에 분류하죠. 완성품과 함께 분류하면 됩니다. 완성품과 함께 분류한다. 즉 완성품이 분류되는 사단위가 동일하다는 뜻이죠. 사단위 호가 동일하다. 동일하다. 네. 그래서 사단위 호 동일한 것도 조금 더 내용 이 안으로 들어가자면 이 안에서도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6단위 체계에 부분품이 분류되는 별도의 소가 있는 경우도 있다. 87, 8517, 8517에 여기는 그 통신기기죠. 통신기기, 변환기, 신호변환기 등이 다 이쪽에 분류되는데 이것의 전용 부품은 아래쪽에 70 쪽에 별도로 나와 있다. 이게 이제 완성품과 위에 분류되는 완성품과 부품이 4단위가 동일하다. 이런 방법도 있고, 어떤 경우는요.
어떤 경우는 아예 이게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완성품만 쭉 나열되어 있고 부분품이 분류되는 별도의 소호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주로 주규정에 따라서 분류하도록 이렇게 좀 설명, 규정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요약하자면 4단위와 함께 분류하면 된다. 이게 두 가지 방법인데, 그런데 여기서 하나 좀 추가적으로 주의하고 또 체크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이런 어떤 부분품들이 이쪽 17부에서 특히 89리에서는 전용 부분품이 분류되는 곳이 없죠. 일단 그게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보자면 두 번째 또 정리할 사항이 뭐냐면 독립된 4단위호, 요거죠. 독립된 4단위호, 요거는 좀 호의 번호를 4단위 호를 좀 정리할 필요가 있다. 독립된 4단위호는 별도로 좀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다 그랬어요. 많지가 않다. 그래서 그렇게 좀 머릿속에 집어넣기가 부담스럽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호들을 별도로 정리해 두셔야, 그래야 그 호 말고 다른 쪽은 다 완성품비를 함께 분류할 수 있다라고 기준을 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4단위호 꼭 각자 정리가 필요하다.